안녕하세요. 설화당 꽃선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닭띠분들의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상반기 운세를 선생님과 알아볼 텐데요.
네.
닭띠분들의 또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 운세에는 어떤 변화 변동들이 또 있으실지.
음, 어, 닭띠분들은 성향이 이제 고집은 근데 이게 조금 똥고집이신 분들이 조금 있다 그러셔요.
음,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좀 외골수.
네네네.
어, 그리고 왜 닭이 좀 외롭잖아요. 새벽에 울고. 어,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은 본인만의 이제 고집이 세요.
어, 네네네. 네.
그래서 똥고집이라고 표현을 하, 아, 표현을 했어요.
네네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 나쁘게는 받아들이지 마시고 본인만의 이제 고집과 아집이 있다.
음, 음, 음,
어, 나만의 그런 딱 그런 게 있으신 띠예요, 이분들은. 그리고 작년에 이제 갑진년 해에는 이분들이 좀 상반기 때 있잖아요.
네.
어, 많이 좀 사람으로 다 치고, 어, 가만히 있어도 약간 어떻게 보면 직장 생활을 하면은 이제 본인이 이제 타겟팅이 되는 거죠.
음, 음, 음,
잘해도 욕먹고 못해도 욕먹고, 어, 그리고 이제 작년 수전에는 연인하고 이제 이별수가 들어오지 않았나, 어, 이별수가 좀 들어오신 분들이 많지 않았나, 태격이 많던, 어, 그래가지고 이분들 같은 경우에 작년에는 조금 인연자락으로다가 있잖아요.
음, 음, 어, 네, 네.
사람으로다가 치임, 전체적인 치임, 뭐 연애를 하고 있으면은 이제 오래 만난 연인하고 헤어진다든가, 어, 아니면은 뭐 바람이 난다든가, 예.
아, 네네네. 아, <laughs> 예. 아, 그, 아, 그럴 수 있죠. 네.
예, 바람이 난다든가, 어, 작년 운기 같은 경우가 그랬다 그러세요.
네. 네. 음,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에 운기는 좀 어떻게 좀 흘러갈까요?
음. 어, 이분들이 근데 작년에 이제 제가 그랬잖아요. 바람이 난다든가 이별수가 들어온다든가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다가 좋지가 않다고.
음, 네, 네,
근데 이분들이 작년에 직장 이동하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좀 좋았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
어, 근데 그게 좀 기회처럼 있죠. 근데 올해 들어서서는 닭띠분들이 조금 이제 나의 따뜻할 때 있잖아요.
네, 네,
새로운 인연 있죠.
네.
조금 내 짝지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운기가 들어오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음, 새로운 인연을 만날 것이다.
응. 그렇죠. 근데 이게 조금 내 배필운.
어, 평생.
내 평생.
그냥 단순 연인이 아닌.
네.
어,
그런 운기로다가 좀 들어온 사람들이 좀 있지 않나 싶어요. 어?
음,
그래가지고 닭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분들이 올해 좀 조심해. 이분들이 항상 그게 있어요.
음,
조금 외롭다 보니까 어, 사람 상대에 있어도 본인만의 고집과 아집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러, 여럿이서 어울려서 다 잘 지내면 좋은데, 어, 나도 그러고 싶은데 희한하게 어, 다, 대체적으로 잘 어울린 것 같아도 자꾸 동떨어진 느낌 있잖아요.
네.
그런 성향을 띠시는 분들이 많나 봐요.
음, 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본의 안 하게 남한테 괴롭힘 들어오는 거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네.
시비 들어오는 거. 어, 이거를 잘 받아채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좋은 배필도 만날 것이고 새로운 인연자도 들어오지만은 금전의 흐름도 또 많이들 궁금해 하실 텐데.
네. 네. 아, 근데 이게 닭띠분들은요, 생각보다 이게 주머니가 잘 열리지가 않나 봐요.
네. 아, 한번 들어가면은
네, 네, 네. 이게 안 세시는 분들이 전 더 많다고 보거든요.
어,
어, 한번 들어가면 잘 세지가 않아요.
네,
어떻게 보면은 조금 짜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네,
어, 그러니까 나는 있는데도 없고.
네,
어, 그런 식으로다가 약간 주머니가 잘 새지가 않다고 표현을 하시는데, 이분들이 올해, 올해 운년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돈보다는 그냥 어떻게 보면은 이제 돈이 새지는 않거든요.
네, 네. 아, 유지는 하고 살 것이다.
그냥 유지하면서 차곡차곡 모아가야 돼요.
음, 좋습니다.
이분들은.
이 시청하신 닭띠분들 작년에 어떻게 보면 이별의 아픔으로 조금 슬퍼하셨던 분들이 선생님 영상을 보시고 이 이천이십오 년도 이 시작점을 조금 희망이 <laughs> 생기셨을 텐데 이 시청하신 닭띠분들에게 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아, 네. 아, 네. <laughs> 작년에 이제 갑진년에 이제 이별하신 분들, 어, 사람의 이제 치임, 부딪힘 때 힘들었던 분들 많이 힘드셨죠. 이제 새로운 이제 을사년에는 그래도 이제 좋은 인연 또 배필운 들어오니까 이제 좋은 사람들 많이 만나면서 올 한 해 웃으면서 다 좋은 기운 가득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설화당 꽃선녀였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